저는 지금 부쿠레슈티에 있고요. 지금 이 일차입니다. 첫째 날에는 그냥 계속 쉬기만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일차 때 밖에 나왔는데 날씨가 좋지 않아요. 또 비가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그래도 한번 오늘 올드타운이나 그런 쪽을 좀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한번 함께 가시죠. 네, 그래도 수도답게 큼직큼직합니다. 부쿠레슈티는요. 그 쇼핑몰도 그런 거 되게 많고 크고, 그리고 올드타운 쪽에 뭐 한식이나 또 한식 그 마켓 같은 것도 있어요. 파는 데 있으니까 한국 음식 먹고 싶다, 그럼 올드타운 쪽 가시면은 있습니다. 그리고 횡단보도나 그런 게 없으면은 이렇게 터널이나 그런 쪽을 가시면은 가고 싶은 데를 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여기가 올드타운 거리이고요. 아, 지금 에스디 카드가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계속 뻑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찍어야 되는데 오늘 간당간당하네요. 아, 여기가 강남포차라는 데고요. 약간 술집하고 밥 같이 파는 것 같았어요. 아, 이거 올드타운. 여기가, 뭐, 여기가 뭔가 예뻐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어, 이뻐. 저녁에, 저녁에 나와봐야겠어요. 뭐 이렇게 해서 있는데, 근데 뭐 화려하진 않네. 와, 이거 집들이 다 낡은 거 봐요. 도색을 할 수가 없나 봐. 진짜 낡았다. 많이 낡았네요. 네, 진짜 여기 정교회나 성당이 정말 많습니다. 음, 정교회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는데요. 네, 이제 고프로도 저와 같이 병들어가나 봅니다. 시간을 먹고 있어요. 고프로도 너무 빨리 꺼지고, 아, 잘 버텨줘라. 여행 끝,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오십 분 이 길을 따라 쭉 오십 분 동안 걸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프랑스처럼 있는 개선문이 나올 건데 저도 어떻게 생겼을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와, 여기까지 걸어왔어. 여기 거의 다 왔습니다. 큰 도로가 나오죠. 가보자. 아, 피곤해. 와, 지도 안 보고 갔더니 잘못 갔어요. 직진으로만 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길이 아니었네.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돌아가야 돼. 아씨, 저 길이 되게 어려워요 이거. 아, 짜증나. 아, 그래, 개선문에 왔습니다. 아, 저 가운데 사진 어디 찍냐? 찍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가운데에서. 와, 이거 어쩌노? 야, 그래도 봤습니다. 한번 찍어 봐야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본 다음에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걸었네요. 계속 길 헤매가지고 지도가 길이 꼬불꼬불해가지고 좀 헤맸습니다. 그래도 와서 봅니다. 프랑스하고 똑같네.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이제 다음에 갈 곳은 루마니아 아테니움이라는 곳을 갈 겁니다. 아테니움. 그 공연예술극장이래요. 되게 크게 멋있나봐. 그래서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거기까지 걸어가는데도 와, 멀어요. 얼마냐? 야, 사십육 분 걸어가야 됩니다. 사십육 분. 네, 한번 가, 가볼게요. 루마니아 아테니움입니다. 네, 정말 크네요. 왜 근데 백악관 같이 생겼지? 약간 백악관 같이 생겼네요. 약간 이렇게 날씨 좋으면 사진 찍기도 좋겠다. 한번 저기 뒤로 가서 한번 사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앞에 모습입니다. 이제 배고파요. 또 점심을 또 아까 빵 하나만 먹었거든요. 지금 이제 K 아시아 마트 좀 찾아서 오늘 라면 좀 또 먹어야겠습니다. 그게 고급 요리예요. 하나에 삼천 원 정도 해요. 네, 여기가 University Square입니다. 그냥 이렇게 광장이 있네요. 지금 아시아마트 가려고 하는데 약간 이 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냥 넓고 동상들이 있길래 촬영해 봤습니다. 케이제이 센터. 여기가 Korea Japan 음식 파는 데인가 보다. 오, 예. 하나 사가야지. 어, 추워. 따뜻하네. 아, 이렇게 들어와야 돼? 장난 아니다. 와, 어, 된장국 할 수 있는 것도 있네요. 뭐, 여기 재료 많다. 쌈장도 있고. 어허, 삼십구천 원. 아, 재래식 된장 있네요. 근데 이제 뭐 지금 뭐 해먹을 수가 없으니까 싼 거 먹어야겠어요. 싸, 싼 게 있네. 이천백 원짜리 김치라면. 어, 이걸 사, 이거 사가야겠다. 음, 음, 좋네. 그래서 라면을 좀 사서 가져가야겠어. 음, 음.
아까 Old Town 이쪽으로 빠졌었잖아요. Old 이쪽 빠졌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가는 길로 갈 겁니다. 인민궁전이라고 그 뭐지? 여기 그 뭐 독재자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북한에 있는 그 인민궁전 아시죠? 약간 그거를 보고 뭐 따라했다나? 약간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러 가려고 합니다. 아, 맛있겠다. 아, 그리고 안성탕면 여섯 개 샀어요. 오 점 사 레이여가지고 구천구백 원, 여섯 개 구천구백 원 산 거예요. 그러니까 잘 산 거죠. 여기 제가 첫날에 걸어왔던 길이에요. 와, 밝을 때 보니까 더 낡았네. 와, 생각난다. 나 여기 가방 메고 여기까지 걸어왔던 거. 와, 여기까지 내가 왔었던 거구나. 자, 이제 인민궁전으로 가볼게요. 인민궁전. 네, 지금 보이시는 게 인민궁전입니다. 네, 저기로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못 들어가는 건가? 사진이나 찍어놔야겠어요. 어, 근데 이거 되게 으리으리하네. 멋있다. 저쪽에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어요. 저기 가봐야겠어요. 여기 오길 잘했네. 우와, 소자. 오케이. 와, 저기 들어가 봐야겠어요. 야, 울타리, 여기는 울타리가 쳐져 있어. 와, 밤에 오면 멋, 예쁘겠네요. 이게 밤에, 밤에 와야 되는데. 날씨 낮으니까 이렇구나. 어. 우, 먹는 거 많네. 와우. 크리스마스네. 와, 관람차 진짜 크다. 여기 빵 파는구나. 네, 그래도 굵직굵직한 데는 다 다녀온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마켓도 갔다 오고요. 인민궁전도 갔다 오고, 그 개선문도 갔다 오고, 거리가 거의 한 시간 반, 지금 네, 몇 시간 동안 지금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동안 계속 걸었어요. 한 끼는 밥, 빵 하나 먹었고, 자, 이제 오늘 마무리 잘해서 내일 튀르키예로 이박하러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루마니아 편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래도 루마니아 되게 이뻤죠? 정말 이뻤습니다. 정말 즐거, 즐거운 기억 하고 갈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어, 이스탄불로 갑니다. 이스탄불로 가는 이유는 아랍에미리트를 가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밤버스로 가고요. 어, 부쿠레슈티에서 출발합니다. 지금 뽀글이 먹고 있어요. 먹고 밤버스 타고 가보겠습니다. 아, 역시 뽀글이는 맛있어. 아. 네, 진짜 이 호스텔에서 잘 쉬다 갑니다. 어, 부쿠레슈티 오시면 이 호스텔 추천할게요. 진짜 좋습니다. 네, 이제 그 터미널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버스 터미널이 또 이게 그런 터미널이 아니에요. 더 좀 약간 낡고 그냥 건물에 뭔가 그냥 있는 버스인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 타는 곳이 여기입니다. 와, 이곳인데 와, 차가 그냥 돌진해서 올려있네. 그래도 멈추긴 합니다. 진짜 이게 회사 차, 이게 터미널이야. 완전 재밌죠? 한번 잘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Thank you. 네, 타보겠습니다. 아, 이십 번. 아, 안에서 편안하게 앉아 있어야지. 오케이. 와, 타봤던 버스 중에 진짜 좋은데 버스. 와, 버스 진짜 좋네요. 예, 예. 이게 완전 좋은 모습이죠. 서비스, 서비스 good. 어. Another 버스, 막 유럽 버스 이거 서비스 no. 근데 그 커피. 네, 이스탄불 잘 도착했습니다. 잘 도착했고 지금 이제 메트로 타려고 합니다. 네, 메트로 타고 가려고 하고 있고 지금 유심이 아예 없기 때문에 한번 가봐야 됩니다. 그 교통카드에 돈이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대박이다. 안에 삼십 리라 남아 있었어요. 십오 정도 들거든요. 이스탄불 카르트. 와, 이게 진짜 유용하네 나한테 진짜. 와, 삼십이 남아 있었어. 다행이다. 숙소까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탄불 지하철 타봅시다.
네, 제가 드디어 다시 탁심에 왔습니다. 이스탄불이죠. 아, 여기도 근데 이렇게 트리 만들어놨네. 예쁘다. 네, 잘 도착했고요. 이제 숙소 저번에 갔던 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는 진짜 최고입니다. 여기가 최고야 진짜. 터키 인, 이스탄불 오면 여기 식당 오셔야 됩니다. 무조건. 오늘 이틀 이제 계속 올 겁니다. 계속 먹으러 올 거예요. 너무 맛있어 이거. 백이십이면은 칠천 원도 안, 나, 안 나는 돈이거든요. 오십 곱하면은. 근데 사십오 리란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싼 거야. 테니스. 유유유유. 어, 네, 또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에. 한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저녁에 또 마지막으로 올 예정이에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눌렀어? 어, 눌렀다.
십삼,
어.
야,
야. 안녕 데니즈. 오케이, 됐다.
하나, 됐어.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